어, 장 개장하기 전에 영국 CPI가 발표되었는데 예상치를 크게 상회를 했고, 어, 그리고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가 긴축적인 발언을 하면서 <clears throat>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쳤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행히 장 막판에 어, 부채 한도 협상 관련해서 긍정적인 발언이 이어지면서 낙폭을 축소를 했는데, 음, 이번 부채 한도 협상 같은 경우는 어, 네 시간 동안 진행이 되었고 한국 시간으로 오전에도 계속 협상이 진행될 것이라고 어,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양측 다 매카시와 바이든 양측 다 어, 비교적 긍정적인 발언을 했고, 음, 매카시 같은 경우는 지출, 대통령의 지출 삭감의 필요성을 깨닫고 있다는 발언까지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에프오엠씨 회의록이 공개가 되었는데, 어, 대부분 추가 금리 인상 필요성이 불확실해 보인다라는 점에 어, 동의를 했습니다. 어, 하지만 일부 위원들은 어, 여전히 추가 긴축을, 긴축 가능성이 잔존한다는 입장을 밝혔고, 어, 대부분 은행권 스트레스로 인해서 어, 하반기 금융 여건이 더 긴축될 것이고, 어, 올해 연말쯤에 약한 경기 침체를 예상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어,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 같은 경우는 어, 인플레이션이 어, 둔화되고 있다는 데이터가 아직 보이지 않고 있다고 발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향후 몇 달간도 어, 데이터 금리가, 아, 그, 인플레이션이 둔화될 거라고 크게 기대하지 않는다며 어, 유월 금리 인상 중단을 지지, 금리 인상 중단을 지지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명확하게 밝혔습니다. 어, 이런 긴축적인 발언이 이어지면서 국채금리는 상승을 했고, 어, 페드워치 상으로도 어, 유월 이십오 피 인상 가능성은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어, 섹터를 보시면 에너지를 제외한 모든 섹터가 하락을 했습니다. 어, 긍정적인 것은 엔비디아가 마감하고, 어, 긍정적인 실적을 발표를 하면서 현재 나스닥 선물지수가 일 점 오 퍼센트 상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어, 언어학습 모델에 대해서 강한 성장이, 어, 매-, 데이터 센터 매출을 견인했고 앞으로에 대한 수요도 폭증할 것이라고, 어, 긍정적인 가이던스를 제시를 했습니다. 어, 다음 분기 매출 가이던스 같은 경우는 컨센서스를 오십 퍼센트 넘게 상회하는 가이던스를 제시를 하면서, 어, 삼십 퍼센트 가까이 애프터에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아날로그 디바이스 같은 경우는 반면, 어, 이때까지의 성장은 견조했으나 향후 매크로로 인한, 어, 가이던스를 약하게 제시를 하면서 팔 퍼센트 넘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스노우플레이크 같은 경우도 아이티 투자 감소 그리고 클라우드 산업 둔화를 가이던스 상으로 발언을 하면서 십 퍼센트 넘게 하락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어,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이십사일부터 미국 가입자들의 계정 공유가 금지되면서, 어, 사-, 성장에 대한 가능성을 반영해서 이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오늘 마치겠습니다.